현우가 한 명은 해줘.
이세돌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네.
저는 다른 분 저 드려도 돼요?
네.
진짜요? 진짜 안 가세요?
저는 지금 루틴에 가서 좀 쓸데없는 얘기를 한 게 있어요. 아까 네, 죄송했어요. 자, 여기서 정말 도전하고 싶으신 분.
이게 지금 보상이 피스인 거죠?
10개를 받게 되면 너무나도 큰 의미죠. 그 자체로 판 자체가 틀렸을 거예요. 이거 도전하고 싶은 분.
이 안에 뭐가 하고 싶은데 너무 무서워요.
무조건 도전해야죠. 솔직히 말하면 저 같으면 무조건 도전해요.
근데 그게 오늘이어야 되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걸 푸는데 어떤 도움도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만약에 다섯 분이 도전 안 한다면 제가 할게요.
형은 아예 탈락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아예 없으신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탈락이 문제가 아니라 우승하려고 오는 거잖아. 아니 여기서 하나 해가지고 하나 목숨 여기 가서 탈락하던 거 10개, 11개 되는데.
일리가 이거.
그러니까.
그러면 피스도 가져오겠구나, 하린 씨가.
피스가 할인.
완전 승부사였네.
아, 제가 그냥 올려 보내준다니까 그걸 못해가지고 하나를 가져오네.
그러려고 아까 그러려고 그랬네. 너무 웃기다.
아, 형이 개그 게 왜 이상해?
지금 캐릭터 공개되고 있어. 사장님 얘기긴.
저는 그러면 대결로 밀게요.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추방은 안 시키는 주고요.
근데 여기가 서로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행복하게는 못 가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네.
뭐 저는 어쨌건 그 뒤에 리액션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네, 그러시죠 뭐.
그건.
아니 추방시킬게요.
이거에 대한 명분이 뭐야?
세븐아이 씨 추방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이거에 대한 명분은 뭐야 그러면? 전쟁을 하자는 거야?
추방의 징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전쟁이죠 그러면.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다시 봤는데.
12라운드 낙찰자는 이세돌 씨입니다.
제 바로 옆에는 보여요. 이 팔에 힘 줄 때와 가짜로 이렇게 떼놓고 막 힘주는 거랑은 살짝 틀리거든요, 이거는.
13라운드 낙찰자는 이세돌 씨입니다. 와, 세돌이 형!
와,
확실하게 그냥.
와, 대박이 뭐냐면 지금 8분 썼어. 그러니까 거의 날린 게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간 걸로 다 먹은 거 아니야?
저는 이제 확신이 들어서 뗐어요. 저는 이긴 거 알았어요. 알고 떴어요, 두 번 다.
아, 진짜요?
네.
와.
진짜 대단하다.
바둑할 때 항상 얼마나 심리를 많이 보셨겠어요. 심리전 하시는 거니까.
바둑은 정말 모든 게 오픈돼 있어요. 오픈돼 있는 걸 우리가 정확하게 추리를 못 해내는 거일 뿐.